입금하시죠, 패시님. 네. 입금하세요. <laughs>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와, 나 7kill 했다. 7kill 했으니까 2kill 했죠?
아, 저 8kill이요.
야, 골고리 밥 먹고 와. 야, 도합이 15kill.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아니, 그런 거 어딨어. 그런 얘기 없었잖아. 나 살구라고 얘기한 적 없잖아. 듀오에서, 그러니까 심지어 듀오 하라고 했잖아. 이 사람이랑 듀오 해라. 어? 아, 싫지. 아니, 일단은 입금하고, 아니, 그거는 본인이 말한 말에 책임을 지셔야죠. 맞아, 아니요. 그죠? 아니, 그래요, 아니에요. 네, 듀오분?
네?
듀오분?
아, 예, 맞죠?
맞죠? 그 본인이랑 내가 듀오를 하라고 해서 내가 게임하고 끝나고 나와서 본인이랑 듀오를 했어요. 세 판 안에 1등을 하면은 5만원을 준다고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세 판 안에 1등을 했어. 근데 마지막에 내가 죽었어. 그 죽어서 님 살고 1등, 그러니까 듀오가 다 살고 1등이라는 거를 제시를 안 하고 그냥 사녹에서 그냥 어떤 맵에서 1등을 하면 5만원을 주겠다라고 했어요.
네.
얘기를 했어.
네.
근데 성공을 했어. 성공을 했는데 본인이 갑자기 내가 죽었는데 막판에 아, 님 죽으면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그럼 어떻게 얘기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안 맞는 거죠.
안 맞는 거지. 그러니까 입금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럼이 아니지. 왜? 아니 맞잖아. 아니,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 근데 본인 입으로 본인이 그렇게 얘기하고 나는 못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아니, 님 죽어서 1등이라고 말 안함. 제발 한 번만. 아니지. 본인이 아니잖아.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안 했잖아. 내가 죽어서 안 된다라는 그거를 제시를 안 했는데 1등을 해라 라고 해서 듀오를 심지어, 그러면 처음부터 얘기를 했었어야지. 듀오를 하는데 내가 죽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앙, 찡그띠.
성공을 했는데도 못 주겠다는 거 아니지. 그리고 아, 그거 얘기 안 했으니까 그럼 10,000원 얹어서 다음 판, 그거는 아니지. 야, 그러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하나 냈어. 근데 선생님이 정답을 잘못 알고 있는데 1등, 2등이랑 바뀌었는데 선생님이 문제 틀리게 내놓고 2등이 1등이 됐어. 1등이 2등이 되고. 아, 그럼 선생님이 문제 처음부터 잘못됐으니까 그거를 뭐 다르게 할게, 이렇게 하면 말이 안 되잖아. 맞지?
앙, 찡그띠.
형 펩시야. 아, 너 펩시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넌 내가 어디로 들어오든 난 너를 가만히 있어주지 않겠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자, 전체 화면. 아, 여기 아니죠. 네. 송출화면. 오케이. 자, 여기서 트위치를 눌러주고, 자, 여기서 트위치의 첫 번째 블랙이 되겠군. 형, 내가 펩시야. 오케이, 오케이. 너도 펩시고 쟤도 펩시고. 오케이. 다 내가 펩시라고 얘기해주면은 다 잘라줄게. 기다려봐. 꺼져.
앙 찡그띠.
윈체스터 써도 된다니까. 이거 윈체스터 써도 되는 거지? 다시 왔네. 펩시야, 내가 얘기를 할게. 형이 10,000원 빼가지고 39,000원만 입금시키면 형이 봐준다. 알겠지? 들었지? 잘가. 좀 이따. 좀 delay가 있을 수 있잖아. 그치? 너는 절대 돈으로, 그런 친구는 돈으로 너는 매겨야겠어. 안 되겠어. 그래. 인심 썩게 형이 3만원만 받을 테니까, 네, 10,000원, 1,000원 샀으니까 2만, 아니, 4만원만 받을 테니까 39,000원 입금시켜. 그러면은 내가 깔끔하게 봐줄게. 알겠지? 가라. 골고리 방송 키나? 골고리 방송 보러 가자.
키나 키나 오케이 오케이. 좋은 생각이야.
<laughs> 골고리 방송 보러 가자.
아, 너무 아프대. 헐.
뭘 아파?
체험판씨 너무 아프대.
아, 제발이 너무 아프대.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 예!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키키 귀요미, 키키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나 귀요미. 이 정도 해야 됩니까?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 예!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키키 귀요미, 키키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나 귀요미.